안녕하세요, 신차왕 칸지입니다. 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우리 K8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이렇게 새롭게 출시가 됐는데요. 사실 최근 국내 세단 시장이 그렇게까지 좋은 상황은 아니죠. 워낙에 SUV들이 많이 팔리다 보니까 좀 세단의 인기가 많이 사그라든 경향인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 K8과 그랜저는 계속해서 좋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K8에도 많은 분들의 관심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K8의 실내외 달라진 부분들 좀 체크를 해볼 거고요. 새로운 기능들 어떠한 것들이 들어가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신차왕 칸지는 신차 패키지 전문 브랜드 카스페이스, 신차금융 다이렉트 비교 서비스 카동과 함께합니다.
가장 많이 바뀐 전면부터 확인해 볼까요? 먼저 눈에 띄는 건 현재 기아의 새로운 패밀리 룩인 star map signature lighting입니다. 근데 중간에 길게 라이트를 이어야 해서 그런지 시그니처 라이팅이 옆쪽으로 길게 나오지 못하고 약간 중간에 뚝 자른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죠. 전체적인 느낌이 EV9을 위아래로 좀 눌러놓은 그런 느낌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기존 K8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이나 오너분들이시라면 전면부 모습에서 뭔가 많이 허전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K8의 나름 시그니처라 할 수 있었던 화려한 패턴의 그릴이 통째로 사라진 모습이죠. 대신에 부분 변경이 되면서 준대형 세단의 웅장함이 느껴지도록 입체적인 형상의 범퍼와 하단부에 긴 크롬 장식을 적용해 와이드한 느낌을 더한 모습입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확실히 기존 K8의 전면부 모습과 비교해봤을 때 좀 더 최신차 느낌이 확 나게 잘 나왔다라는 생각이 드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추가로 구매 전 선택할 수 있는 세 가지 웰컴 라이트가 적용되었다고 하는데요. 나만의 스타일로 웰컴 라이트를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재밌는 부분이네요. 다음은 측면부 모습입니다. front overhang과 rear overhang을 각각 10mm, 25mm 늘려 기존 모델 대비 조금 더 볼륨감 있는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기존 K8과 비슷하긴 한데 확실히 좀 더 길어진 느낌을 받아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후면부는 기존 모델과 비슷한 모습이지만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turn signal은 moving 타입의 LED turn signal이 적용되었는데요. 일반적인 깜빡이뿐만 아니라 비상등을 켰을 때도 무빙 형태로 켜진다는 점이 꽤 인상적이었네요. 보통 비상등까지는 무빙을 적용시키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말이죠. 후면 램프 같은 경우 중앙에 수직적 조형 패턴을 적용하여 기존 모델보다 좀 더 깔끔하고 세련된 모습입니다. 하단 쪽엔 신규 범퍼가 적용되어 보다 더 일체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제가 외관 기능 중 가장 놀란 게 바로 트렁크 작동 부분인데요. 전동 트렁크를 열고 닫았을 때 소리가 진짜 국산차에서 가장 조용한 수준으로 작동되더라고요. 소프트 클로징 기능도 당연히 들어갔는데 전체적으로 소음이 거의 없는 수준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나중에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시그니처 블랙의 모습도 함께 확인을 해보시죠.
요즘 현대기아차들의 경우 세단, SUV 할 것 없이 모두 블랙 에디션에 재미를 붙인 모습인데요. 이번 K8의 블랙 에디션 역시 차량과 꽤 괜찮은 궁합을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전면부, 후면부 기아 로고 및 K8 로고 엠블럼이 모두 블랙 처리가 되어 있고 휠도 블랙 유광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C pillar 쪽 K8의 또 하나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상어 지느러미 부분도 블랙 유광 하이 글로시로 모두 변경된 모습이네요. 역시 블랙 조합은 어떤 차든지 간에 항상 중간 이상은 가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크기는 라이벌이라 할 수 있는 그랜저보다 좀 더 크게 출시되었습니다. 그랜저의 길이가 5m 35cm였는데 이번 신형 K8은 5m 50cm로 길이를 조금 더 늘려 크기적인 부분에 그랜저 대비 강점을 가지게 되었죠. 물론 휠베이스 크기는 기존 모델과 동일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앞뒤 overhang 부분을 조금씩 길이를 늘려서 전체적인 크기가 그랜저보다 커졌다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신차 검수 아무 데서나 맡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신차 패키지 원조 카스페이스에서는 신차 검수를 포함한 최상의 서비스를 전국 50여 개 가맹점에서 일괄된 가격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차 검수와 신차 패키지는 카스페이스 잊지 마세요. 다음은 실내 모습입니다. 기존 K8 모델 디스플레이와 같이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지만 기존 K8의 디스플레이 마감이 약간 사다리꼴 형태를 가지고 있었다면 신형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요즘 출시되는 신차들에 적용되는 약간 직사각형 형태의 디스플레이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무선 충전은 두 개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타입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워낙 1열 공간 및 2열 공간을 넓게 뺄 수 있는 차다 보니 센터 fascia 공간을 이렇게 넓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 역시 K8의 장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스티어링 휠 모양도 약간 D컷 핸들 모양으로 변경되었고 가운데 큰 기아 로고가 없어지게 되었고 요즘 나오는 기아 차량 로고로 변경되었네요. 가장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는 CCNC 기능이 적용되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해진 것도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센터 fascia 쪽은 기존 다이얼 타입 기어 변속기가 그대로 적용되었지만 무선 충전기와 지문인식 시스템 그리고 최초로 적용되는 이중사출 인쇄 방식 컵 홀더 커버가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콘솔 쪽인데요. 열선 및 자외선 살균 기능이 들어간 양문형 콘솔 armrest가 신규 적용되어 운전자의 편의성을 높여준 모습입니다. 좀 더 비싼 형태인데 돈을 좀 썼다고 볼 수 있겠고요. 2열은 기존 모델과 크게 바뀐 점이 없네요. 여전히 넓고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해 줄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랜저 대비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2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reclining 기능이 없다는 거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실내 인테리어 색상은 네이비 투톤, 브라운, 베이지 색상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고급스러움과 강렬한 느낌을 주는 새롭게 출시된 색상인 라운지 브라운 투톤 인테리어가 차량의 급과 디자인에 가장 잘 어울린다 하는 느낌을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2.5 가솔린은 노블레스 라이트 3,736만원부터 노블레스 4,088만원, 시그니처 4,501만원, 시그니처 블랙 4,550만원으로 가격이 책정되었고요. 3.5 가솔린은 노블레스 라이트 4,048만원, 노블레스 4,375만원, 시그니처 4,788만원, 시그니처 블랙 4,837만원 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하이브리드 1.6 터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노블레스 라이트 4,372만원부터 노블레스 4,724만원, 시그니처 5,137만원, 시그니처 블랙 5,167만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5 LPG 역시도 출시가 되는데요. 프레스티지 3,782만원, 노블레스 4,166만원으로 최종 책정이 되었습니다. 차량이 커지고 최신 기능들이 많이 적용된 만큼 가격 역시도 꽤 오른 모습인데요. 이제 그랜저의 가격과 거의 비슷하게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엔진과 미션은 기존 K8과 동일하기 때문에 따로 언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이렇게 K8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조만간에 시승차가 금방 나올 것 같으니까요. 실제 시승 느낌은 어떨지 다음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이 즐거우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새 차 구매하시나요? 카동의 실시간 금융 데이터 분석으로 금리는 낮게, 캐시백은 높게, 전문 매니저를 통한 견적 비교와 계약을 한 번에, 이 모든 혜택을 카동에서 한 번에. 새 차 살 때 카동 잊지 마세요.